자, 덱을 언락해서 카드 이미지를 바꾸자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언락. 아, 돈 주고 사야 돼? 뭐돈 주고 사야 돼? 나150 있지. 그러면은, 어, 칩, 칩의 이미지랑 바닥, 바닥 이미지랑, 어, 보드랜드 덱. 이걸로 한번 바꿔보자. 어, 바꿔보고. 근데 이걸로 술 사려고 했는데 예이 돈으로 술술 술, 애들 술 먹이려고 했는데 바꿔보자 한번 됐다 꼭자오마를 평정하러 가겠습니다 이미 홀덤은 제가 평정했죠 예 홀덤은 이미 제가 평정했고 오마 가자 저거는 이제 일쾌 일케, 일쾌죠 일쾌 일케. 어 일쾌 오늘의 일쾌 자, 누구 또 구슬 하나 걸어야지 카드 이미지가 별로 아, 아깝게 나왔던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이렇게 뭔지 다시 한번 보자 s t 더블 l the b l i n d 더 Winner s h o w d o w 이상의 패로 이겨라 Deploy y 테 p u r c 오케이, 자 콜. 야 카드는 전에기도 낫다. Really 밑에 흰색은 그냥 보세요. 저 이게 그, 컴퓨터가 사양이 안 좋아서 그래. 버클 up. i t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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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왜 떼들 책이야 왜? 야 조금만 찍게. 조금만 찍게. 스파시 따라와라. 우와! w o a h a 뭐? 내가 얼마 쳤다고 씨. 따라와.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꼬셔 먹어. 꼬셔 먹어야 돼. 오! 큐카드의 상태가 큐카드의 상태가 야, no fair overflowing my register like that. 음. 들어와. 아멘. 들어와. 야, 야, 야. 저저저 뚱땡이 쟤는 뭐 있다. 하지만 나보다 높을 것 같진 않아. 지금 내가 제일 높을 것 같아. 체크. 아, 나 플라우스 못 떴어. 플라우스 못 떴는데 그렇다고 죽을 순 없지. 내가 14,600 있지. 만원 남기자. 만원 남기고 4,600 원만 걸어. 아니야, 그냥 4,600 원을 남기고 만 원을 걸자. 그래. <laughs> 4,600 원을 남기고 만 원을 걸자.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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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This is just like watching armadillos roll into yeah. each other to please the comely armadillo queen. 야 사천역병원 들고 뭐해 야 죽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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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죽어 같이 죽어 야 같이 죽어 어 <놀라> 괜찮아 얘는 <놀라> 얘는 내가 이겼어 얘는 내가 이겼고 뭐냐 EQ 7,9 EQ 7,9 내가 이겼잖아! 하잡한 <놀라> 아, 놈들 에이 하자판 아, 놈들 아, 허접한 놈들. 제가 먹었어요. 예, 시작부터 장난질이야. 아유, 진짜. 첫 판에 그냥 다 보냈어. 이제 클랩트랩이랑 샘만 남았어. 꺼져, 꺼져. 꺼져. 어디서 번카질이야? 아, 이제 도, 돈, 돈질할 좀 할까? 자, 일단. something's been bothering me about you Is it well yeah but what I'm really wondering about is your wheel what about it I don't have toilet paper stuck on it again do I no but you've only got one how do you stay balanced I got more gyroscopes up in here than the Hubble 레이스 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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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들어오네? 어째 들어왔어? 나 2원 2원 야저 꼬르네들 불쌍하니까 내가 한 잔씩 줬어 이번에는 친애들도 주자 어야 꼬르네들은 무조건 사줘야 돼야 꼬르네들은 무조건 사줘야 돼 짜증나게 아 사줄게 사줄게 기다려 너 얼마 쳤냐책자 우리 쭉방 언니 오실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텍사스 홀덤인데 손에 4장이 있잖아 손에 있는 4장 중에서 2장만 쓰는 거예요 예그 다음에 바닥에 깔리는 5장과 손에 있는 4장 중에서 2장 그래서 7장을 가지고 어 5장으로 쭉 일곱 장 중에서 이제 다섯 장의 족보를 만드는 거 아우, 저 언니. 어. 케이틀린이야 자, 돈지랄돈지랄 갑시다. 어? 들어왔어? o 뭐라는 거야? If I'd wanted someone to fling 콜이라는 거죠? 네. 한줄 요약. 콜. 아니 한 단어 요약. 콜. y o 콜. 콜. 아... l n i g 1 0자 8, 9, 1 0자 아, 지금 8, 9, 1 0자1 0 1에 8, 9, 1 0자칠 만하죠? 야, 돈 지랄. Oh, yeah. 이두손에 있는 거두 장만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투 페어는 안 돼요. 예. 1두 장을 쓰거나 혹은 8까지는 같이 못 써. 그러니까 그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두 장만 쓸수 있다. 그러니까 방금은 투 페어가 아니었다. 2 3 5 카. 얘들 레이스 조금 해 줄까? 돈지랄 조금만 합시다 예2 8 0 0원 특히 저저 저 댕댕이 저거 자꾸 0 어? 테이블에다가 발 올리는데 나원 보기 싫어 원 빨리 죽여야겠어 야발좀 그만 올리라고 내가 얘기한다 1, 2 3, 5 근데 2장을못써 2,000원. 2 2,000원. 2 0 0 지금 아카, n 플 I a 메이드는 아니 t r 플 i n 고 t 플 e n 외에는 볼거 없어. 일단, 일단 책. 일단 책. 4 t 0 h e 0원 d 콜! w 왜 저러냐. 2, 3...

책이라서 그냥. 그냥. 아, 포플러시 안 끝내 안 떴어. 3457. 별로 안 좋아요. 3457은. 아요. 코. 음, 이거는 스트레이트밖에 노릴 게 없어. 하지만 나는 돈이 많으니까 돈지랄로 레이스. Really? 바닥패를 보고 싶으면 돈을 내. 맥스! 오이야, 뭐야? 저저 맥스 쟤왜 그래? 2, 3, 4, 5 2, 3, 4, 5 2, 3, 4, 5의 5원페어 레이스지 뒤져 예, 뒤지고 예. 돈으로 그냥 질러 먹자 이제 자, 판돈 올라가고 오, 아카마. 아카마 좋았어. 자, 일단 가볍게 질러 주고. 가볍게 질러 줘요. 음. 그래트랩은 그래, 얘는 자꾸 얘 되게 잘 따라와. 멍멍이는 멍멍이는 패안 좋은 바로. 오, 우 야. 잠깐만. 아카톱 패요. 이거는 우선 뭐 봐야 돼? 너무 세게 지르지 마. 어, 적당히 지르죠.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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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엠마. 아. So like I was saying. One, yes, but I should, cause it goes straight to my hips. Two, don't tell anyone. 아차. But I'm kind of off the market right now. And three, dogs don't detect quakes, but sometimes we cause them. 가볍게 한번 질러주고. 얘는 무조건 들어오네. 오얘 들어왔어. 쟤 잠깐 멍, 멍멍이 들어왔어 지금 멍멍이 쟤는 진카야 조심해야돼 멍멍이가 들어왔어 나! 포플러시 포플러시 멍멍이가 체크를 했다 일단 체크 일단 체크 포플러시 아 텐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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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원에 포플러시 네 Where all the feces are. 아 바닥에서는 세 장만 쓰는 거야? 아 바닥에서 다섯 장을 쓰는 게 아니고 바닥에서는 세 장을 쓰는 거야? 아 핸드에 두 장이랑 바닥 세장 아, 어, 이해했어. 그럼 홀덤이랑은 좀 다르네. 나어나 뭐, 나 방금 뻥친 거였어. 몰랐구나 이들. 나 이거 지금 배팅으로 모은거지 어. 이게 배팅이야 포카라는 게임은요 폴만해서는 딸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배팅을 해야 딸수 있어 그거 모르셨구나 포카는 음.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아셔야 돼요 배팅을 해야 돼 배팅을 패를 보고 치지 말구요 돈을 보고 치세요 내 패를 보고 치지 말고 상대 표정을 보고 상대 돈을 보고 치는 거야. 봐봐, 봐봐. 음. 또 명언이죠. 자, 사과는 들러 알아. 애들이 돈이 없잖아. 애들 지금 지금 말라가고 있어. 지금 어, 이거 한돈에 말라가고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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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리오 오마 오한마 오한마 잠깐만 클랩 트랩이 레이스 들어왔어 2,600 2,600원 내가 폴해 cool 줄게 바닥세 보고 얘기하자 오이 셋오셋 오린 파이스 마 오린 오린 야모고라시 Now I have to reprogram my AI again. 그래 봐야 4,700원인데 내가 4,700원을 보태 줄 이유가 없어. 안받게 나아 죽어도 괜찮아. Clap, trap, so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바텐더 누나 이쁘죠? 어, 나도 그 생각했어. 바텐더 누나 한번 오라 그럴까? 알았어. 내가 부를게. 어. 에... 레오 레이스 레이스 아 우리 멍멍이 쫄고 레이스 자 우리 버튼드 누나 한번 오라 그럴게 이거 어이 뭐야 선택이 뭐, 안 돼. 아무튼 누나 오라 그래. 어. 야, 누나 불렀어. 6400 6400 6400 구원 페어 콜! 이게 <laughs> 뭔데? 나투 페어 2, 3투 페어 야야 이새끼야 너 올인 박아봐 아, 클랩트랩 귀요미 아, 이트 아, 트 아, 클랩랩 아, 클트랩 아, 클트미 아, 클랩 트랩, 아, 클랩랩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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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 <laughs> 야, 얘콜콜 콜 받았어. 콜 받았어. 멍멍이 인생 걸었어 지금. 오, 야, 멍멍이 마원에 인생 걸었어. 이쪽은 이원이고, 자 과연 멍멍이의 인생 배팅은 이돌, <laughs> 이프라우스. 아 또리구나 그걸 오는 못 쓰지 <laughs> 멍멍이 어떡해! Mr. Funny c h i n a full house. Sam has t o c l a p t r 낙동강 온도 체크해 주세요. 네, 멍멍이 <laughs> 낙동강 가야 돼.

<laughs> I am so into these c a r d r 1 0원1 0원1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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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멍이 1 1 1 1 이돌. 이돌. 10, 10, 10, 10, 3, 3, 10, 3, 10, 3, 10, 3, 텐이나3드면 내가 역전이야. 10, 3, 10, 3, 10, 3, 딱. 와, 조집부터 와. 이게 게임이야? 이게 이스포츠야? E 리스 이 마이 징 포코나이트야 아 클랩 트랩아 설마 이또은 없을 거라는 아니란 생각 아야이제 돈이 비슷해졌어 내가 막막칠 수는 없어 그냥 레이스 나유원 패여잖아 일단 레이스 여보세요 야, 야 이게 이만원 쳤어. 미친 거 아니야? 역갱킹 왔어. 야, 아, 야 이거는 뻥카가. 같... 아씨, 바닥. 바닥 보자. 아, 팔투. 아니야, 아 팔을 못 쓰지. 팔못 써. 아이 8원이야 나는 나는 그냥 8원이야 업그레이드 했어 업그레이드한것 같은데 업그레이드 6원에서 8원으로 올라갔어 와 클랩트랩 조지붙다 진짜 콜아 a... 개새끼 <laughs> 저 냉정한 기계의 눈빛 전혀 흔들림이 없어 눈빛이 흔들리지 않아 Are you me? 아유 키딩미? 아으씨 아으 아 야 내가 넣은 돈이 없잖아 어차피 지금은 내가 넣은 돈이 별로 없잖아 어. 넣은 돈이 블라인드. 별로 없잖아 잠깐만 한번 야 잠깐만 참아봐 참아봐 어 한번만 참자 일단 한번만 참고 여기서 진정해 진정해 한번 참아 어1 2보 후퇴를 위한 1보 전진이야 뭐라고 어 아무튼 1보 후퇴를 아 잠깐만 2보 전진을 위한 어 아무튼 사원, 짜, 짜투, 짜투, 짜투. 내가 가볍게 치면은 얘가 또 레이스로 뻥카를 치겠. 여보세요? 너왜안 치니? 너 아까는 뻥카 잘 치더니 왜안 쳐? The player takes the p o t 이 새끼가 The line e n s e t at 1000 and 2000. 하는거 보소 우와, 저 하는 거 봐. <laughs> 와, 저, 샤워하는거봐와 짜증나 오룩 샤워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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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워하는거봐와 어? 미안 나, 포플러시의 양방이거든? 죽기는 너무 아쉬워. 포플러시의 양방이야. 콜. 뜨기만 해라, <laughs> 씨. 더! 뭔데, 뭐야? 아어어니라어어어어어어어어어 이제. 어어어요어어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생각 좀할게요 남자라면 올린 머리는 폴드인데 가슴이 콜이야 머리는 죽어야되는데 가슴이 달리고있어 내가 그 경제학과를 나왔는데 우리 그 서울대 경제학과에 이제 과 훈이 뭐였냐면은 과훈이라고 하나? 뭐, 급훈, 과훈, 뭐, 암튼, 과의 그 표가 어 뭐였냐면은, 가슴은 뜨겁게, 머리는 차갑게였거든. 뜨거운 가슴, 차가운 머리. 심장은 뜨거워도, 머리는 이성적으로. 근데 지금은, 이 2만 3천원을 내가 남겨야 돼. 남겨서, 어, 기회를 봐야 되는데, 가슴이 달린다. 야, 덤벼, 이 새끼야.

Oh, great. 뜨거운, awesome 가슴. Player. Wonderful. 뜨거운 가슴. 뜨거운 가슴. 봤지? 야, 봤지? 뜨거운 가슴. 이게 게임이야. 이게 게임이야. 이게 이스포츠거든 이게 포카지 아, 조작부터 자, 다시 홀더 마러 가겠습니다. 아.